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에봇은 제사장의 옷 중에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옷으로 겉옷 위에 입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에봇은 겉옷 위에 걸치는 옷으로 휘장의 재료에 금실을 더해 만듭니다. 금실을 섞어 지은 거룩한 옷, 그렇기에 영광의 옷입니다. 에봇은 본문에 따르면 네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앞뒤 몸체, 앞뒤 몸체를 연결하는 두 어깨받이, 허리를 묶는 띠, 그리고 흉패에 매다는 테입니다. 띠는 에봇 위에 고정된 것으로 제사장 옷 전체를 흐트러지지 않도록 매며 에봇과 같은 재료로 정교하게 짜서 만듭니다. 하나님은 호마노라는 두 개의 보석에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름을 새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각각의 보석의 나이 순으로 여섯 이름씩 새깁니다. 보석의 이름을 새길 때 도장에 새김같이, 즉 지워지지 않도록, 변형되지 않도록 새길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보석을 금테에 물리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우리의 이름, 우리를 너무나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 위에 각각 하나씩 붙입니다. 제사장은 자신의 두 어깨에 이스라엘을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서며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자신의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중보자로서 스스로를 속죄의 제물로 삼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사슬을 따아 흉패를 물릴 테를 만들라 하십니다. 다음 시간에 나누겠지만 흉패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이 각각 새겨진 열두 개의 보석이 박혀 있습니다. 제사장의 가슴에 가장 귀한 금과 순금으로 만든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두고 가슴으로 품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제사장의 옷 중 가장 영화로운 옷, 에봇입니다. 그 옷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이름이 새겨진 보석이 어깨와 가슴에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보석처럼 귀히 여기시며 가슴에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보석과 같은 귀한 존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보석과 같이 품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백하오니 우리를 항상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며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을 항상 기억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